그러네.
안녕하세요. 어제 어린이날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집에만 있어가지고 드디어 오늘 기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차가 엄청 많이 막히네요. 말이 안 나온대.
그냥 편안하게 얘기해, 편안하게. 일상 대화 하듯이.
응?
일상 대화 하듯이.
이거 보고 해봐 그러면.
어제 어린이날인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오늘은 기장으로 드라이브를 가고 있어요. Go go!
아니 이거는 좀 <laughs> 로봇인데 로봇. 오. 어, 여기야?
응? 많죠?
어, 다 주차할 데 없을 줄 알았는데 다행히 장애인 주차장 한 자리가 남아있었습니다. 도착! 밥 먹자 가서잉.
기본
시온이 가서 밥 먹자. 자나?
냉장고 세
주차할 자리 하나도 없네. 오.
이거 무슨
바로 자리부터 잡고 오니 밥부터 챙겨줍니다. 시온이 주식인 앵커버입니다. 앵커버 사백 밀리리터짜리는 수액줄을 바로 꽂아 쓰기 좋아서 외출할 때도 편하고 설거지거리가 줄어서 좋습니다.
엄마 배고파요.
마음이 급하니까 잘 되던 것도 안 됩니다. 예전에 쇼츠에 올린 외출 시 피딩법 중 하나인데요. 다이소에서 오천 원 주고 산 테이프 랜턴 걸이인데 오랫동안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휴, 이제야 좀 얌전해진 것 같아서 이제 저희도 음료를 주문하고 여유 있게 창밖을 보면서 좀 먹어보려고 했는데 교대로 유모차를 밀고 있었네요.
시온.
결국 우아한 커피 한 잔의 여유는 오늘도 실패했습니다. 오니 밥만 다 먹이고 밖으로 쫓겨나듯 나왔어요. 커피가 많이 남아서 테이크아웃 잔에 옮겨 담아왔습니다. 그냥 가긴 아쉬워서 여기 포토존에서 사진 찍고 가려고 줄 섰어요.
저희 뒤에도 지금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사진 찍기가 조금 민망했습니다.
응. 오늘도 기분이 안 좋아. 응? 시원이 오늘도 기분이 안 좋아요? 응? <laughs> 나랑 같이 찍자. 와, 우리가 몇 년 전이지. 여기서 웨딩 촬영을 했는데 친구들이랑 다 같이 와가지고. 여보 기억나나? 아, 그때 생각하니까 이상하네. 우리 그때 그 모습이 남아있나 모르겠다. 너무 늙었다, 맞지, 이제 둘 다.
기저귀 갈고 좀 괜찮아졌어요? 응? 아, 네. 기분 좀 좋아졌네. 요즘 왜 유모차 타고 있기 왜 싫어, 시원아? 얘기해줘. 인터뷰 좀. <laughs> 왜 싫어, 유모차? 시원아.
시원이 어린이날 선물 샀네. 오, 또 뻗친다. 이거 뭐, 뭐라고? 안 하고? 안 하고. 여보 안 하고 이 사서 집에서.
신랑은 회를 좋아하고 저는 익힌 걸 좋아합니다. 우리 온이는 정말 울보죠. 보이는 곳에서 먹고 있어도 안 되고 본인 옆에 꼭 붙어 있어야 됩니다. 요즘 키가 많이 자랐는데 그래서 어디가 아픈가 하고 추측만 계속하고 있습니다.
시원아, 쇼핑백 왜 들고 있어?
니 옷이가.
어? 어, 엄마는 그렇게 해준 적이 없는데? 시온이 거라고 딱 들고 있는 거예요? <laughs> 야무지게 딱 들고 있는 팔에 껴가지고. 어? 아, 너무 웃겨. 귀여워. 어? 시온이 거라고?